대한항공 소속 보잉 747 여객기가 소련 전투기의 요격을 받아 탑승자 269명 전원이 사망하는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사고가 난 KAL 여객기는 뉴욕을 출발 서울을 향해 비행하던 중 9월 2일 새벽 3시 23분 북해도 북방에서 교신이 두절된 채 실종됐는데 결국 소련 전투기의 만행에 의해 격추당한 것으로 판명됐습니다. 아무런 적대 행위도 하지 않고 무장도 없는 민간 여객기를 응군의 사전 조치도 없이 최신의 무기를 사용해서 수백 명의 고귀한 생명을 일시에 앗아간 천인공노할 소련의 비인도적 만행에 대해 우리 온 국민의 비통은 물론 전 세계를 경악해 했으며 평화를 애호하는 전 자유세계 국민들을 분노케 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황선필 대변인을 통해 특별담화를 발표하고 민간 항공의 안전은 어떠한 상황 아래서도 보호돼야 함이 인도주의와 국제법의 대원칙이라고 전제하고 세계 항공사상 그 예를 찾을 수 없는 최악의 이번 사건은 천인공노할 잔인무도한 만행으로서 어떠한 이유로도 용서받을 수 없으며 세계인의 규탄을 받아 마땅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만일 강대국 소속 여객기였다면 소련이 감히 이와 같은 만행을 저지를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국력을 알차게 키워나갈 결의를 굳게 다짐하지 않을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부는 국무총리 주재 아래 관계장관들과 긴급 대책회의를 열어 대내외적으로 다각적인 조치를 강구할 것을 결정 발표하는 한편 교통부 장관과 관계부처 차관들로 사고대책본부를 긴급히 구성해 사고 원인 조사를 비롯한 구체적인 조치 방안들을 추진키로 했습니다. 정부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긴급 소집을 요구키로 결정하고 미국과 일본 등 우방국가들과 협조해서 소련을 규탄하는 긴급이사회 개회를 실현시켰습니다. 사고 여객기에 탑승해 목숨을 잃은 269명의 영령들을 애도하는 조기가 전국적으로 게양되고 소련의 만행을 규탄하는 온 국민의 함성이 전국에 메아리쳤습니다. 한편 소련을 규탄하는 세계 여론이 비등하고 세계 지도자들이 심심한 애도의 뜻을 보내오고 있는 가운데 대한항공에서도 전 임직원이 사고대책본부를 설치하고 사고 수습에 밤낮 없이 심혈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소련은 지난 78년 4월에도 대한항공 여객기에 총격을 가해 비상착륙해 한 바 있었습니다. 이제 소련은 세계 인류의 비난과 규탄 속에 그들이 저지른 잔악한 비인도적 범죄에 대한 응분의 죄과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온 국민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욱 단결해서 어느 누구도 감히 넘볼 수 없도록 우리의 국력을 막강하게 신장시키는데 총매진할 결의를 굳게 다져야 하겠습니다.